여러분, 충격적인 소식으로 시작합니다. 삼성전자의 초격차 기술이 중국으로 유출된 사건, 아직도 생생하게 기억하시죠? 드디어 그 사건의 전모가 낱낱이 드러났습니다. 전직 삼성전자 임원, 연구원을 포함하여 무려 10명이나 기소되었다는 사실. 이들이 어떻게 대한민국의 심장과 같은 반도체 핵심 기술을 빼돌렸는지 그 과정을 지금부터 하나하나 샅샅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사건의 발단은 바로 중국 최초의 디램 반도체 회사 창신 메모리 테크놀로지, 즉 CXMT입니다. 2016년에 야심차게 설립된 이 회사는 놀랍게도 불과 7년이라는 짧은 시간 만에 세계 4위의 디램 양산 기업으로 믿기 어려울 정도로 빠르게 성장했습니다. 도대체 어떻게 이런 기적이 가능했을까요? 그 비결은 바로 충격적이게도 기술 훔치기였습니다. 창신은 먼저 삼성전자에서 핵심적인 역할을 수행했던 연구원 전 씨를 은밀하게 포섭합니다. 그리고 삼성전자가 무려 5년이라는 긴 시간 동안 엄청난 금액인 1조 6천억 원을 아낌없이 쏟아부어 심혈을 기울여 만든 10나노 공정의 핵심 정보를 통째로 빼돌립니다. 더욱 놀라운 사실은 전 씨가 첨단 보안 시스템을 완벽하게 무력화하기 위해 수백 장에 달하는 도면을 일일이 손으로 베껴 옮기는 고전적인 방법을 사용했다는 것입니다. 마치 첩보 영화 속에서나 나올 법한 스파이 작전을 연상시키죠. 하지만 이야기는 여기서 멈추지 않습니다. 창신은 삼성전자 출신의 숙련된 엔지니어들을 추가로 적극 포섭하고 심지어 대한민국의 국가 핵심 기술로 지정된 SK하이닉스의 기술까지 훔치는 대담하고 충격적인 행각을 벌입니다. 검찰 수사 결과에 따르면 이들은 국정원 등 정보기관의 감시를 피하기 위해 위장회사를 설립하고 수시로 사무실을 이전하는 등 매우 치밀한 계획하에 범행을 저질렀다고 합니다. 뿐만 아니라 이들은 전화나 이메일을 사용할 때 중국산 제품을 사용했으며 심지어 출국 금지나 체포와 같은 위급 상황 발생 시 동료들에게 신속하게 전파할 수 있는 암호까지 미리 만들어 놓았다고 하니 그 치밀함에 혀를 내두를 지경입니다. 그렇다면 이들이 기술 유출이라는 위험한 범죄를 저지르면서 얻은 대가는 무엇이었을까요? 최대 30억 원에 달하는 파격적인 연봉, 수억 원의 계약금, 그리고 자녀들의 국제학교 학비 지원 등 그들이 챙긴 이익은 많아야 수백억 원 상당에 불과했습니다. 하지만 이들의 범죄 행위로 인해 삼성전자는 2024년 한 해에만 무려 5조 원이라는 천문학적인 매출 감소를 겪었으며 앞으로 향후 수십조 원에 달하는 심각한 피해를 입을 것으로 추산되고 있습니다. 정말이지 상상조차 하기 힘든 엄청난 액수입니다. 서울중앙지검 정보기술범죄수사부의 김윤용 부장검사는 중국 유일의 디램 반도체 회사가 불법적으로 유출한 범행은 물론 유출된 기술을 부정하게 사용하여 중국 현지에서 최종 양산에까지 성공한 범행의 전모를 낱낱이 규명하였습니다. 라고 강조했습니다. 검찰은 주범인 전 씨를 포함한 5명을 구속 기소하고 나머지 5명을 불구속 기소했습니다.
현재 중국에 머무르고 있는 공범들에 대해서는 인터폴 적색 수배를 요청하고 끈질기게 수사를 이어가고 있다고 합니다. 그러나 이미 유출된 기술은 대한민국 반도체 산업에 돌이킬 수 없는 깊은 상처를 남겼습니다. 이번 사건을 통해 우리는 무엇을 깨달아야 할까요? 첫째, 기술 유출은 단순히 개인의 일탈 행위가 아닌 대한민국의 국가 안보를 심각하게 위협하는 중대한 범죄라는 사실입니다. 둘째, 아무리 튼튼하고 완벽해 보이는 보안 시스템이라 할지라도 인간의 탐욕과 욕망 앞에서는 속수무책으로 무너질 수 있다는 점을 명심해야 합니다. 셋째, 치열한 기술 패권 경쟁 시대에서 대한민국의 밝은 미래는 결국 기술력에 달려있다는 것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삼성전자는 이번 뼈아픈 사건을 계기로 보안 시스템을 획기적으로 강화하고 임직원들을 대상으로 하는 철저한 교육을 확대해야 할 것입니다. 정부 역시 기술 유출을 효과적으로 방지하기 위한 실질적인 법적, 제도적 장치를 시급히 마련하고 국제사회와의 공조를 더욱 강화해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 모두는 기술의 가치를 진심으로 소중히 여기고 기술 유출의 심각한 위험성을 항상 깨닫고 경계해야 할 것입니다. 이번 사건은 우리 모두에게 묵직한 경종을 울리는 중요한 사건입니다. 대한민국의 빛나는 미래를 굳건히 지키기 위해 우리 모두가 힘을 합쳐 함께 노력해야 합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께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시고 꼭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더욱 흥미롭고 유익한 소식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